안녕하세요. 세상 만물을 만들어 먹는 제이엠티입니다. 이번 영상에 처음으로 나레이션을 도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 만들어 볼 것은 여름의 장마를 표현한 작품입니다. 우선 설탕을 녹이기 위해 냄비를 준비합니다. 냄비는 이런 곧 버려도 이상하지 않을 냄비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많이 하는 게 실패할
냄비에 설탕과 물을 이 대 일 비율로 넣어줍니다. 비율이 정확해야 결과물이 잘 나온다고 하네요. 설탕은 이백 그램, 물은 백 그램을 넣어서 비율을 맞췄습니다. 계량은 섬세하고 조심스럽게. 너무 찔끔 물과 설탕이 준비되었다면 이제 끓여주시면 됩니다. 황갈색이 될 때까지 끓여주세요. 다 끓인 설탕액을 잠시 식힌 뒤 물을 채운 풍선에 도포하듯 뿌려줍니다. 모르모트에게 카메라를 맡겼더니 앵글에 문제 있네요.
인성 문제 있어?
뭐 폭발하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떨지. 여러분들은 혹시나 따라 하시려면 풍선이 터질 수도 있으니 화상 등에 유의해주세요. 아, 화면 진짜. 설탕이 굳는 동안 다른 걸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보울을 뭐요? 잠시 카메라가 멋대로 밝아진 것 같지만 기분 탓입니다. 지금 만드는 것은 잉어 모양을 만들 때 쓰일 간이 슈가 폰단트를 만들 겁니다. 씨엠씨 오 그램, 슈가 파우더 육십 그램, 버터 오 그램을 넣어줍니다. 손으로 버터를 녹이듯 으깨어 잘 섞어줍니다. 어느 정도 섞였다면 레몬즙을 살짝 첨가합니다. 마저 반죽합니다. 이렇게 쫀득물랑한 질감이 되었다면 완성입니다.
반죽을 직접 한 게
잉어의 색을 내기 위해 빨간색 식용색소를 넣어줍니다. 색이 고루 퍼지도록 반죽해줍니다. 영상에서는 색을 대충 섞었지만 고루 섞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제 랩에 잘 밀봉하여 냉장실에 잠시 넣어둡니다. 다음은 장식으로 쓸 나뭇잎을 만들 겁니다. 화이트 초콜릿을 전자레인지에 십오 초가량 돌려 녹여줍니다. 녹은 초콜릿에 초록색 식용색소를 넣어줍니다. 만들어진 초록색 초콜릿을 실제 나뭇잎이나 나뭇잎 몰드를 통해 모양을 내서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냉동해둔 sugar fondant를 가지고 잉어 모형을 만들어줍니다.
슈가 파우더 좀 줄래?
잉어 모양은 여러분들의 손을 믿고 만들어주세요.
저 옆에.
저는 전적으로 쉐프의 손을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거라 믿습니다. 화려한 손놀림이 마치 수술을 집도하는 의사 같지 않습니까? 전 아닌 것 같네요.
이 뭔 개소리야!
꼬리의 디테일을 잡아주고 양쪽 지느러미를 붙여줍니다. 등 쪽에 지느러미를 만들어주고 빨대의 둥근 단면을 사용해서 비늘을 표현합니다. 이제 빨간 식용색소를 발라줍니다. 구석구석 꼼꼼하게 칠해줍니다.
딱 고기야.
근데 이럴 거면 폰던트에 색소는 안 넣어도 되지 않나? 하는 의문이 남지만 저는 쉐프를 믿습니다. 이제 완성된 잉어는 냉장 보관해줍니다. 처음에 만들어둔 설탕물이 굳었다면 풍선을 터트려줍니다. 칼로 이렇게 몇 번 찌르면 어... 찌르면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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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빨리 그러지 마.
아니 왜 이렇게 안 뚫... 가위로 잘라줍니다. 풍선과의 힘든 사투가 끝났습니다. 이제 마무리 단계만 남았습니다. 참고로 저희는 색소를 넣지 않은 노란색 설탕물과 푸른 색소를 넣은 설탕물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설탕물로 만든 물방울 내부를 장식해 줄 겁니다. 이것은 초코머핀의 부스러기입니다. 이것을 바닥에 깔아 젖은 흙을 표현해 줄 겁니다. 다음은 돌모양 초콜릿으로 자갈을 표현합니다. 이제 만들어둔 잉어 친구를 위에 올립니다. 친구의 팔이 부러져 버렸습니다. 부러진 지느러미를 위치에 맞추어 먼저 올려두겠습니다. 그 위에 잉어를 올려두면 아무도 부러진 줄 모를 만큼 감쪽 같습니다. 짠! 마지막으로 초콜릿 나뭇잎으로 주변을 장식해줍니다. 완성입니다.